1984년 10월 국가보위부 슈타지. 우리는 그냥 이름이 필요하다. 망명을 도운 사람 이름이 뭐지?
예! 베르너 글라스케!
베르너 글라스케 어디서 무얼 하나?
경찰관입니다. 캐페닉에서 일합니다.
이제 자도 됩니다.
안티고네 역의 배우 크리스타 마리아 질란트 등장.
마르타가 죽었대. 우리 한 명 한 명은 숫자가 아니라 부품이 아니라 인간이라고. 그걸 보지 못한 당신은 이 비극의 동조자야.
드라이만 감시작전, 코드명 라즐로. 이후 모든 기록에서 드라이만은 라즐로로, 크리스타 마리아 질란트는 약자 CMS로 표기한다.
11시 17분 요원 HGWXX7 감시 시작.
책 싫다며. 아, 넥타이 맬 줄 몰라? 서민 출신 작가라서 모를 수도 있겠다.
나 넥타이 메고 태어난 사람이야.
<laughs> 오늘 날 위해서 다시 태어나줘.
이거 뭐 아예 모르겠는데.
넥타이를 메고 태어난 건 아닌 모양.
이게 이렇게 복잡할 리가 없는데.
마이네키 집 문이 열리는 소리.
마이네키 씨, 잠깐만 들어오실래요?
대단했다고 들었어요. 그 말 한마디에 갑자기 내 인생 전부가 작은 유리병 안에 담겨지는 느낌이 들더라고. 난 내 생각만큼 특별한 게 아니었나 봐.
자기를 온전히 이해해주는 사람이 세상에 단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 될 수 없지 않을까?
여기 꼬냑 한 잔 주세요.
안녕하세요.
말 걸지 마세요. 저 혼자 있고 싶어요.
크리스타 마리아 질란트.
우리 아는 사이인가요?
당신은 저를 모르시고 전 당신을 알고.
그러니까 그쪽이 저라는 배우를 잘 아신다는 얘기잖아요.
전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동독 중앙통계청은 모든 것을 셉니다. 하지만 그들이 세지 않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매년 자살하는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국가 체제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국민들 스스로 행복한 나라에 살고 있다고 믿게 만들기 위해 당신을 잡아가겠죠.
그러니까 계속 계속 귀를 잘 열어두라고! 아이쌍!
다 만약에 자네 부하가 자네를 배신했어. 그럼 자네는 벌을 주겠지, 맞아?
예, 맞습니다.
여자라도 맞아?
타자기가 어디에 숨겨져 있는지 알아내. 할 수 있지?
실망 안 시킬게.
널 어떻게 처분할지는 오늘 보고 결정할 거야. 너 신념이 흔들린 건 아니지?
내 신념은 흔들리지 않아.
22시 정각. 그들은 자살자 통계자료 기사. 아니! 그들은 독일 민주공화국 40주년 기념 연극을 쓰고 있다.
2막 3장. 혁명은 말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근데 별 반응이 없으면 어떡하지?
당장은 아니더라도 젊은 사람들한테는 영향을 주지 않을까? 난 정치색이 너무 노골적인 글은 좋아하지 않아. 머리가 아니라 마음을 움직여야지.
그들은 연극을 쓰고 있다. 06시 44분 HGW XX7.